신의 운이 있고 조상에서 주는 운도 있고 세상의 운도 있어요. 근데 세상에서 이제 주는 운은, 세상에서 주는 운은 그다지 뭐 이렇게 표가 안 나요. 괜찮아. 근데 신에서 신운이 들어가지고 신에서 주는 운은 안 받아주잖아요. 그러면 인간의 말로 표현하자면 괘씸하니까 그냥.
운이라는 게 뭔가요?
운이라는 거는 이제 좋은 운, 나쁜 운 두 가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사람마다 타고난 또 운명이라고도 하죠. 타고난 운명이고 타고난 운이다. 이런데 좋은 운도 있고 이제 나쁜 운도 있는데, 또 이제 신의 운이 들은 사람, 또 조상의 운이 들은 사람, 네, 또 그런 운들도 많이 있고 이런 운이 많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, 대운이라고 이제 할 때는 평범한 생활을 하다가 어떠한 이렇게 변화가 오면서 참 이렇게 막 이제 막 좋은 일들이 막 생길 때는 그때는 이제 대운이라고 봐야지. 정말 대운이 운이 따라주니까 잘 된다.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운이 따라주니까 이거는 잘 되는 거구나. 대운이 들었구나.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죠. 근데 정말로 잘 이렇게 삶을 잘 사시는 분들은 항상 대운이에요. 보면은. 그리고
그러면 그 운을 잡는 법이 있나요?
운맞이라는 게 있죠. 근데 이제 운맞이라는 거는 이제 대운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.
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예. 대운이 소운, 대운이 있는데 작은 운이 아니라 이제 큰 좋은 기운이 이렇게 이제 들어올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운맞이 굿을 해서 운을 받는 거죠. 예. 그래서 그 대운이 들을 때는 그냥 운을 안 받잖아요. 그냥 지나가 버려요. 흘려버려요. 그리고 또 대운이 들었는지 소운이 <laughs> 들었는지 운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. 예, 그래서 상담을 하면 아, 이 사람은 대운이 들어온다, 안 들어온다 이런 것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상담을 해보면은 대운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대운맞이, 운맞이를 하고 나서 또 잘 되시는 분들 이제 그 대운으로, 그리고 또 이제 운이 들어왔는데 대운맞이를 이렇게 운을 들어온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린. 예. 뭔가 모르게 작년에는 진짜 엄청 힘들었는데 아유, 올해는 진짜 뭐가 좀 되는 것 같아.
그래서 뭐 좋은 일이 생기고 막 이러면은 그거는 이제 대운이 들어서 잘 되는 거거든요. 예, 그런데 이제 알고 또 운맞이해서 더 효과를 이만큼 볼 거를 더 많은 운을 받을 수가 있고, 또 좋은 일이 생기다가 중단되고 다시 또 힘들어지는 경우, 운이 들어왔는데 알아주지 않고 흘려가는 게 뭐냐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신의 운이 있고 조상에서 주는 운도 있고 세상의 운도 있어요. 근데 세상에서 이제 주는 운은, 세상에서 주는 운은 그다지 뭐 이렇게 표가 안 나요. 괜찮아. 근데 신에서 신운이 들어가지고 신에서 주는 운은 안 받아주잖아요. 그러면 인간의 말로 표현하자면 괘씸하니까 그냥 운이 사라져버려. 너는 신에서 와서 주는 건 너가 못 알아줘야지, 알아주질 않는다. 그래가지고 이제 한마디로 쉽게 표현하자면은 그러는 이제 경우가 있고, 또 한마디로 이제 또, 대운 이렇게 들어왔는데 운맞이를 안 해도 참 또 잘 되는 경우에는 보면은 정말 평상에도 지극정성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조상님께 지극정성으로 제사도 잘 모시고 이러신 가정에는 운맞이를 안 해도 잘 풀리고 그 대운을 다 받고 가더라고.